요즘 세간의 이슈인 어, 원전, 원전 관련주가 있어요. 원전 관련주 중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대장주거든요. 대장주. 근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이제 이만, 오늘 한 이만 구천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제 시작한 거예요, 시작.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시총이 지금 십구조, 좀 높아요, 시총이. 사실 시총이 좀 높은 게 부담스럽긴 하지만, 내가 봤을 때 시총 삼십 조에서 사십 조까지는 갈 거다. 왜냐면 시장의 이슈를 담고 있으니까. 이 에너빌리티는 종합에너지 부품 제작 기업으로서 시장의 이슈를 담고 있어요. 지금 시장의 가장 이슈가 뭐예요? 원전이잖아, 원전. 어? 결국 이 원전 관련, 원전에 대한 이슈를 계속 가져가고, 또 시장의 두 번째 이슈가 뭐야? 원전은 원전인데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 이 에스엠알을 가지고 있다고. 에스엠알을 주기기 제작하는 이, 이 이슈를 가진 회사는 계속 기대 심리 때문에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이만 구천 원대지만 이거는 지금 완전 아직까지 멀었다. 밑, 밑바닥이다. 여기서 더 치고 가면은 한참 치고 갈 수 있다. 내가 봤을 때 육만 원, 칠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저는. 예? 시장에 이슈를 가진 종목을 공략해야 돈을 번다. 결국 두산에너빌리티는 오랜 세월 이, 삼, 사 년에 걸친, 음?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외국인들이 지분을 확보했어요. 어, 지분을 확보하고 이제는 끌고 가려고 그러는 거야, 본격적으로. 물론 오늘 어제 조정을 받았지만 이거 조정은 짧은 거예요. 예. 길게 끌고 가진 않을 거예요. 조정은 당연히 있는 거고, 왜 조정을 하냐? 개미들이 미수로 엄청 샀거든, 어저께. 그러니까 얘들이 조정을 하는 거야. 응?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개미들 그 미수 물량들을 다 떨구고 가려고. 결국 개미들은 미수로 사도 노출되고 진검으로 사도 노출돼요. 근데 안 노출되는 방법은 있어. 오래 들고 있으면 되는 거지. 오래. 오랫동안. 그러면 <laughs> 노출이 안 돼. 오랫동안 들고 있으면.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응? 시장의 이슈를 따라가야 돼. 지금 한화오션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오른 게 방산주 시장의 이슈잖아, 이슈. 전쟁이 나니까 아, 이런 게 많이 필요하겠다 해서 그때부터 오른 거거든. 이게 이 년 전부터. 우리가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잡았으면 대박이 난 거야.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조선이 굉장히 그, 이 전 세계 이슈잖아, 지금. 트럼프가 되면서 조선에 대해서 더 투자한다고도 얘기하고, 또 뭐, 그 뭐야 엘엔지 선을 더 만든다 뭐 이런 얘기들 하니까 조선이 올라간단 말이야. 근데 조선은 지금 실적이 뒷받침돼 있지만 에너빌리티는 아직 실적이 나오는 시점이 아니야. 근데 곧 나오기 시작할 거라고. 그러니까 주식은 미래를 내다보는 거니까 지금 투자해서 앞으로 이 년 정도 들고 있으면 최하 육만 원에서 칠만 원 가요. 응? 단타 하시는 사람들은 정말 미련한 거야. 단타는 바로 지옥으로 가는 지름길인데 그걸 모르는 거야. 왜? 쫄아가지고. 그냥 들고 있어도 많이 안 잃어요. 근데 그거를 쫄거든 지나온 차트를 보고 쫄고.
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응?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갈 수밖에 없는 게 엊그저께 어, 월요일 날인가 오천오백만 주를 찍었어요. 금요일 날. 금요, 지난주 금요일 날 오천오백만 주를 거래량을 터졌어. 이 밑바닥에서 거래량이 자기 평소 거래량의 열 배 정도를 찍었다. 이러면 거기가 밑바닥에서 이제 상승을 본격적으로 하겠다는 얘기거든. 그때 모든 세력들이 다 인수한 거야, 주식을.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끌고 간다. 이 두산에너빌리티 내 말대로 딱 보세요. 앞으로 일, 이 년 안에 육만 원, 칠만 원 가 있을 거야, 아마. 어. 왜? 실적이 뒷받침되는 주식이 가게 돼 있고 수주가 뒷받침되는 주식이 가게 돼 있으니까. 이 두산에너빌리티 보세요. 분명히 갑니다. 백 퍼센트. 저는 어? 이적지 가지 못하는 주식을 리뷰해 본 적도 없어. 백 퍼센트 가요. 옛날에 제가 삼성중공업 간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삼성중공업 갔잖아. 오천 원, 육천 원짜리가 이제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까지 간 거잖아. 어? 그러니까 갈 주식은 반드시 갑니다. 예.